할렐루야, 예수님의 평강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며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날마다 주님의 말씀 듣는 자리, 또 기도하는 자리를 지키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그 말씀이 들려지는 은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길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에스겔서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겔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예루살렘으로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내가 난 것을 말하건대 내가 날 때에 네 배꼽줄을 자르지 아니하였고 너를 물로 씻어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였고 네게 소금을 뿌리지 아니하였고 너를 강보로 싸지도 아니하였나니 아무도 너를 돌보아 이 중에 한 가지라도 네게 행하여 너를 불쌍히 여긴 자가 없었으므로 내가 나던 날에 네 몸이 천하게 여겨져 내가 들에 버려졌느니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갈 때에 네가 피투성이가 되어 발짓하는 것을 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고 내가 너를 들의 풀같이 많게 하였더니 네가 크게 자라고 심히 아름다우며 유방이 뚜렷하고 네 머리털이 자랐으나 네가 여전히 벌거벗은 알몸이더라. 내가 네 곁으로 지나며 보니 네 때가 사랑을 할 만한 때라. 내 옷으로 너를 덮어 벌거벗은 것을 가리고 네게 맹세하고 언약하여 너를 내게 속하게 하였느니라. 나 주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물로 네 피를 씻어 없애고 네게 기름을 바르고 수놓은 옷을 입히고 물돼지 가죽신을 신기고 가는 베로 두르고 모시로 덧입히고 패물을 채우고 팔고리를 손목에 끼우고 목걸이를 목에 걸고 코고리를 코에 달고 귀고리를 귀에 달고 화려한 왕관을 머리에 씌웠나니 이와 같이 내가 금은으로 장식하고 가는 베와 모시와 수놓은 것을 입으며 또 고운 밀가루와 꿀과 기름을 먹음으로 극히 곱고 형통하여 왕후의 지위에 올랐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에스겔서 이 십육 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 성경은 모든 책들이 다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이 각 책마다 하나님이 사용하셔서 그 글을 기록하게 하신 이 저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설교 말씀을 들어도 이 설교하시는 분들마다 이 목사님들마다 가지고 계신 각자의 삶과 배경 또 그 캐릭터를 따라서 같은 성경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전하여도 각각 이 다른 모양의 말씀을 전해주시는 것처럼 한 저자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셔서 이 기록하게 한 이 성경 말씀들도 각 책마다 저자의 이 성격과 이 배경을 이 그대로 담고 있는 이 고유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성경마다 쓰여진 고유한 이 목적도 있는 것이죠. 에스겔 선지서는 우리가 마른 뼈 환상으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환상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있는 이 선지서입니다. 그 시작도 그발 강가에서 하늘이 열리도, 열리고 네 생물이 이 네 생물의 형상이 보여지는 그 환상으로 시작을 해서 에스겔서의 마지막 또한 하나님의 도성 여호와 삼마를 바라보는 그 환상으로 이 맞춰졌지요. 예레미야와 같은 활동에 같은 시대에 활동했던 이 제사장 가문의 선지자 에스겔이 젊은 나이에 잡혀가서 그발강가, 외국의 낯선 땅, 개인과 공동체가 어찌 될지 잘 살아갈 수 있을까 싶은 그 막막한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것입니다. 아직 멸망당하지는 않았지만 이 마지막 세 번째 침공을 당하기에 앞서서 바람 앞에 등불과 같이 위태위태했던 예루살렘을 향해서 오늘 에스겔 십육 장 이 절에 그 가증한 일을 알게 하여 이르기를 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습니다. 택하신 백성들의 성, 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가증하다라고 이 말씀을 하신 겁니다.
가증스럽다라고 하는 이 표현에서 느껴지는 어떤 뉘앙스가 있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서 이 가증스럽다라고 할 때 그거, 그 안에 담겨져 있는 표현은요, 뭐 좀 쉬운 말로 눈꼴 시리다, 뭐 이런 말도 쓸 수가 있습니다. 도저히 눈 뜨고 봐주기가 어렵다는 뜻이죠. 내 마음에 도저히 그 한 사람을 받아내기가 어려워서 거부감이 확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가증스럽다는 것은 내 마음에 밀어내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이야기죠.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들인데 밀어내고 싶다, 내가 눈을 돌리고 싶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어서 말씀해 주시기를 삼 절에 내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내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내 어머니는 헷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스라엘 또 유다는 혈통적으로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후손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모리인이다, 어머니가 헷 사람이다 하는 말은 실제 그 혈통을 나타내는 이야기가 아니고 마음과 생각이 아모리인과 헷 사람들을 닮아 있기 때문에 비유적으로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으로 대표되는 유대인들의 이 영적인 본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사 절부터 이르는 아주 불쌍한 갓난아기의 모습으로 묘사가 됩니다. 사생아처럼 태어나서도 환영도 사랑도 돌봄도 불쌍히 여김도 받지 못하여서 들판에 버림을 받아, 받은 아기의 모습입니다. 강보에 쌓이지도 못한 채 들에 버려져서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하죠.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다시 이르기를 너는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셨다고 합니다. 아무도, 아무도 반기지 않고 또 아무도 불쌍히 여기지 않는 그 버림받은 무가치해 보이는 인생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고 두 번이나 힘주어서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제는 스스로조차 포기해야 할 것 같은 그 인생에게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죄로, 허물로, 또 악함과 약함으로 전혀 무가치해 보이는 인생처럼 여겨지고 들판에 버려진 것 같은 그 인생을 하나님이 보시고서 살아있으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이거는 하나님께는 무가치하고 버림받고 또 죽어 마땅한 인생이라고 하는 게 전혀 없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택하신 것도 이스라엘이 대단한 민족이고 또 잠재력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택하신 것이 아니라 피투성이라도 들에 버려져 이 발에 발짓하고 있던 그 사생아와 같은 이들을 피투성이라도 살아있기를 원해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택함을 받은 것이라고 오늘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그들을 하나님께서 또 먹이시고 입히시되 오늘 읽으신 이 말씀처럼 아름답게 꾸며주시고 아주 꼼꼼하게 이 손에 걸려있는 그 가락지 하나까지도 하나님이 섬세하게 챙겨주시고 극히 곱고 형통하게 하셔서 왕후의 지위에 올랐다고까지 해주셨죠. 들판에 버려진 그 피떡 같은 아이를 거두시고 입히시고 형통케 하셔서 극히 높은 자리에까지 올려주셨다는 겁니다. 이것은 애굽에 내려간 칠십 명의 한 일가족에 불과했던 이스라엘을 한 민족을 이루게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또 광야를 건너 가나안 땅에 정착해서 거기에서 왕국을 이루기까지 형통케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이 비유로 말씀을 해 주신 겁니다. 오늘 읽은 본문 다음인 십오 절에 이르기를 그러나 내가 내 화려함을 믿고 내 형, 명성을 가지고 행음하되 지나가는 모든 자와 더불어 음란을 많이 행함으로 내 몸이 그들의 것이 되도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고 하시면서 이 삶을 위로하고 또 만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어디 간데 없고 왕후로서의 화려함과 아름다움 그리고 높은 지위 그 자체에 빠져 살면서 피투성이로 버려졌던 자신의 원래 모습을 다 잊은 모양으로 살고 있었다는 걸 알려줍니다. 눈에 보이는 쾌락과 즐거움은 모두 다 손에 쥐어서 살면서 자기 자녀마저 우상에게 바쳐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기까지 육적으로도 또 영적으로도 타락하고 음란에 빠진 모습이 예루살렘이 가지고 있었던 심판당할 수밖에 없었던 이 가증한 모습이라고 말씀을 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십육 장 이십이 절에 내가 어렸을 때에 벌거벗은 몸이었으며 피투성이가 되어서 발짓하던 것을 기억하지 아니하고 내가 모든 가증한 일과 음란을 행하였느니라 라고 또 쐐기를 박듯이 이야기를 해주고 계십니다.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결코 알 수가 없습니다. 탯줄도 끊어지지 못한 채 버려진 그 피투성이 아기를 품에 안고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고 하시면서 그 발짓하는 것조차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을 우리는 도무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나의 화려함과 나의 아름다움이 마치 내가 타고난 것인 양, 내가 얻어낸 것인 양 여기는 교만은 모든 자녀에게 있는 이 철없음이기도 합니다.
그런 우리가 부모됨을 통하여서 자녀의 교만을 마주하듯이 우리도 자녀로 살며 철없던 어린 시절을 잊고 가증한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항상 기억을 해야 합니다. 오늘 에스겔 선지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우리의 본 모습은 죄악에 빠지고 넘어져서 들판에 버려진 갓난아기처럼 피투성이로 발짓하던 인생이었다는 것을 마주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에게 그래도 살아있으라, 그래도 살아있으라 라고 하시면서 사랑해 주시고 먹이시고 입히시면서 삶의 아름다움과 넉넉함으로 우리를 둘러주셨음을 알고 또 주님을 따르지 못한 가증한 우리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또 예루살렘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은 것처럼 하나님 앞에 받아들여지지 못할 그 가증한 모습들로 말미암아 당한 고난이 있음을, 내가 그 고난에 합당한 사람임을, 내 고난이 내 죄보다 결코 무겁지 않음을 고백하면서 피투성이었던 나를 감싸 안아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하는 귀한 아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라고 하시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택하여 주신 그 주님의 은혜 아래 오늘 하루도 인도함을 받으면서 감사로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가증한 죄와 허물로 들판에 버려진 사생아, 사생아와 같은 내 존재의 본질을 알려주시고 그런 우리에게 피투성이라도 살아있으라 말씀하시며 어린 갓난아기의 발짓으로 하나님의 긍휼함을 입었던 나를 생각할 수 있도록 말씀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 인생을 언제나 인도하여 주시고 인생의 아름다움으로 덧입혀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 함께하여 주신 그 사랑을 생각하며 하나님만 더 바라보는 순전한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에서도 주님만이 우리의 인도함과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목적이 되시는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 모두가 입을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